안녕하세요. 뭉텅입니다. 들어오세요. 네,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뭉텅 오목교점 운영하고 있는 손상태 파트너라고 합니다. 네, 지금 뭉텅 운영한 지는 한 3개월 정도 됐습니다. 일단 고기나 사이드 메뉴 이제 맛이 제일 가장 컸고요.
네.
그다음 이런 맛뿐만이 아니라 이런 매장의 분위기라던가 레트로한 감성이어서 이런 재미있는 컨셉도 선택을 하는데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. 처음 맛봤을 때 정말 아, 이름 잘 지었다.
오,
네, 고기 자체도 뭉텅뭉텅 두툼하게 썰려 나오고 그 두툼하게 썰려 나온 고기에서 육즙도 상당히 잘 맛을 볼 수 있었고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것과 맛에 있어서 어떤 그 브랜드 이름하고 아주 잘 맞아 떨어졌다.
맞아요.
그래서 이름 참 잘 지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네.
아무래도 청국장하고 뭉텅 특밥 뭐 두 가지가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고객님들도 제일 많이 찾고 계십니다.
아, 네.
일단 기본적인 내용이긴 한데 불은 센 불에서 빨리 구워서 육즙을 가둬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꿀팁을 드리자면 국수, 좀 시원한 국수나 국물 비빔 쫄면에 대해서 고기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냉면이나 국수를 원래는 고기 먹고 후식으로 이제 냉면을 먹었었는데 저희 쪽에서는 국수, 시원한 국수나 쫄면 같은 거를 고기랑 같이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.
아, 네.
고객님들의 불편사항을 해소해 드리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위치를 선택하게 된 것도 모임을 하기 좋은 장소, 차를 놓고 와서 고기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고객님들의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역 근처로 온 것도 있습니다.
네. 어, 너무,
네, 그래서 약속 장소로서 고객님들의 회식이나 개인적인 약속을 이쪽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매장을 오래도록 운영을 하고 싶습니다.
음,
고기에 대해서 뭐 맛도 중요하지만 어떤 브랜딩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.
뭉텅처럼 이렇게 재미있는 매장 컨셉과 맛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재미를 줄 수 있는 요소를 가진 그런 브랜드를 선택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콘텐츠가 있는 브랜드.
그렇죠. 네.